자, 프린트 봅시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제 풀고 다시 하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풀고 이런 식으로 할게. 아시겠죠? 자, 영상 찍어드리는 이유는 너희들 테스트가 원활하지 못해요. 그래서 테스트를 무조건 봐야 되는데, 그쵸? 기본 문제 위주로 해서 지금 문제를 지금 편성했습니다. 삼십 개고요. 삼십 개 정도 전부 다 문제를 풀어 드릴 거고, 테스트는 스무 개 볼 겁니다. 스무 개를 볼 거고, 통과 못하실 시에는 진짜, 어, 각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까지 영상까지 다 찍어줬는데 문제를 못 푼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쵸? 네. 네. 어우, 조명 감독님 좋습니다. 네. 아유, 진짜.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두 가지를 그냥 뭐, 뭐 하라고 돼 있어요, 지금? A라는 놈이 있어. A가 뭐니? 자, 화면에 이상한 거 뜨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가끔가다 문자 메시지 들어와서. 얘를 나누래. 근데 몫과 나머지를 각각 구하래. 그치? 그러면 조립제법이었지. 이걸 실제로 나누진 않을 거잖아. 그치? 뭐로 나누래? X 첫 번째는 무엇으로 나눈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고, 두 번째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눈다. 잘 봐. 어차피 얘네 둘 다 조립제법 할 건데 얘가 영이 되는 숫자를 가지고 나눌 거잖아. 여기 집중하세요.
네.
음. 자, 영상 찍는 것까지 욕하게 만들지 맙시다. 아시겠어요?
네.
자, 얘가 영이 되는 숫자 이죠. 얘도 영이 되는 숫자 이입니다. 그쵸? 그러면 어 들어가는 숫자가 똑같은데 맞지? 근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조립제법의 뜻 자체가 나누는 개수가 x 앞에 개수가 일일 때만 조립제법을 그냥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니? 어. 지금 나누는 수가 두 배가 되다 보니까 당연히 몫은 반으로 줄어들으셔야 돼요. 그쵸? 자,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조립제법 한번 갑시다. 자, 앞에 있는 개수만 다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얘를 나누잖아? 그럼 앞에다 이라고 쓰면 돼요. 자, 나눴을 때 영이 되는 숫자를 앞에다 써주시면 되죠. 자, 이제 싹 다 더합니다. 더할 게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내려오시고, 곱해서 올려주고요. 더하니까 영 되시고요. 곱하니까 영이고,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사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셔서 나머지는 일이 된다. 두 개 더할 거니까. 이해됐어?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러면 나머지는 일이야. 둘 다 일이야. 둘 다 일인데 요놈의 몫은 얼마 돼? x제곱 일 차. 네.
이랑 마이너스 사랑 곱하는 거 아니었어?
어떤 거요?
이랑 마이너스 사랑 곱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네, 네. 아, 마이너스 이군요. 아, 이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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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이너스 팔.
그러면 얼마 돼? 여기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음. 자, 그러면 뭐가 되겠어? 나머지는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 그런데 잘 들어봐. 얘는 x 앞에 계수가 일이니까 몫이 얼마 되냐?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놈의 답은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런데 얘는 똑같이 영이 되는 숫자는 이이지만 x 앞에 계수가 이다 보니까 요거의 계수를 이로 x 앞에 계수를 나눠줘야 돼. 따라서 요놈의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이, 나머지는 얼마? 마이너스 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이해됐다? 자, 이 번 갑시다. 그래서 조립제법에서 제일 중요한 건 x 앞에 계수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그렇죠? 둘 다 얘가 영이 되는 숫자는 얼마? 이이지만 앞에 계수가 일이 아닌 숫자가 있으면 그 숫자를 무조건 나눠주셔야 됩니다. 자, 몫을 쓰실 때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수 일 차, 이 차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쓰셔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 번 문제는 뭐 그냥 연습 삼아 한번 해보자 이런 문제였습니다. x 삼승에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를 다항식 어떤 b라는 놈으로 나누었어. 그랬더니 몫이 얼마 되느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됐고 나머지가 얼마 되더라? 삼이 되더라. 그때 b를 구하니까 직접 나누라는 소리야. 음. 직접 나누라는 소리죠. 인수에 대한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 풀려고 하는데 두 개의 곱하기로 만들기 위해서 더하기 삼이 넘어가 버립니다. 따라서 얼마 됩니까? x 삼승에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 이가 되실 거고, 얘는 b라는 숫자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내가 두 개 곱하기로 얘를 만들었다는 거지. 그치? 이해되니? 음, 근데 원래 직접 나눠야 되거든? 근데 직접 나누는 그런 바보들은 없을 거야. 잘 봐봐. 여기 지금 현재 삼 차야. 여기 지금 현재 이 차야. 그럼 얘는 당연히 일 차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뭐 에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될 건데, 상수는 상수끼리 곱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긴 이가 되실 거고, 최고차 앞에는 x제곱과 x가 곱해 x 삼승 될 거니까 x가 된다는 소리지. 따라서 b는 x 플러스 이야. 그냥. 뭘 계산해. 이해됐다 안 됐다? 원래는 직접 나눠야 되겠지. 이해되셨습니까? 근데 생각을 해보자. 여기 있는 일 차식과 얘가 곱해져서 얘가 만들어질 건데 최고차 앞에 x 삼승이야. 그러면 x하고 x제곱을 곱하여 x 삼승이 될 거고, 맨 뒤에 상수 봐봐. 상수는 상수하고 상수 곱해야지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따라서 여기 일이 있으니까 얘는 당연히 이가 되셔야 되겠죠. 됐니? 여기까지 할 수 있다? 어, 간단하죠. 그쵸? 음. <clears throat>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부 다 수학의 원리입니다. 수학의 원리인데 수학의 원리에서 지금 뭐 기본 문제만 싹 한번 뽑아봤어요. 고맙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것도 다 대부분 지금 학교 공통적으로 이런, 이 정도는 알아야 다른 문제도 풀 수 있다를 얘기하는 거지. 이거를 다 요 정도만 하면 된다가 아니야. 요 정도는 알아야 다른 문제를 풀 수 있다는 뜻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삼 번 갑시다. 자, 문제 보니까 이 문제 좀 지저분하네요. x의 사십 나왔고 마이너스 오 엑스 얼마? 삼십 플러스 칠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을 내가 지금 얘를 내가 뭐로 나누는데? 음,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데 이렇게 식을 쓰시라고. 그러니까 몫을 얼마? 음, 큐엑스. 그러면 얘들아 지금 뒤에 아무 말도 안 썼어. 그치? 근데 아무 말도 안 썼어도 알려줘야 돼. 나머지가 얼마인지 확인해야지. 그치? 여기 보세요. 나머지가 얼마다 말도 없지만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도 없어. 이해되셨습니까? 어, 이해되니? 근데 우선은 잘 생각해보자. 얘를 얘로 나눠서 몫이 나오는데 요번에는 몫을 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이거 조립제법 두 번 하면 된다는 소리야. 이해되니? 어. 조립제법 몇 번 하면 된다고? 두 번? 이해된다 안 된다? 어, 왜냐면 얘로 얘 이거 놈을 얘로 나누면 몫은 얘가 될 거니까. 그러니까 조립제법 하시면 이렇게 몫이 나오시겠죠. 얘를 또다시 뭐로 나눠라? 몫을 큐엑스인데 그 큐엑스를 또다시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라 했습니다. 그때 뭘 구해라? 자, 나는 몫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 조립제법 다시 들어갑니다. 일이고요. 마이너스 오고요. 칠이고요. 일 차 없습니다. 그냥 영 들어가시고 이렇게 들어가요. 그렇죠? 일 차가 없기 때문에 일 차 자리에는 영이라고 메꿈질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얼마? 얘로 나누니까 당연히 나누어 떨어지면서 이로 집어넣으셔야 되죠. 자, 내립니다. 일 곱하니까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고 마이너스 육이 되고 플러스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이가 되고 그래서 사가 됐어서 나머지는 얼마? 마이너스. 이것 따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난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이 새끼를 다시 무엇으로 나눠요? 엑스 마이너스 이로. 요게 지금 현재 얘가 몫인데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또 나누라고 하잖아. 그럼 또 나눠. 그때 몫이 난 중요한 거지 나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됐어? 그럼 또 다시 가. 더한다. 일이고. 자, 얼마? 이가 되고 곱해서 올렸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가 딱 떨어지네. 되니? 그럼 너희들 찾는 몫은 얼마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너희들 찾는 답이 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되니? 어, 필기할 거 없겠죠? 영상 다 찍어드리니까 영상 보고 하세요. 아시겠죠? 다시 앞으로 갑니다. 자, 뭐 풀 시간은 제가 십 번까지 풀고 다시 십일 번부터 문제 풀 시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풀어 보셔야 됩니다. 풀지 않고 나서 설명 들으시면 하나만 하기 때문에. 우선 지금 사 번 보도록 합시다. 사 번 문제 패턴 좀 좋습니다. 자, 앞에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얼마 되니? x가 자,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랬어. 자, 일 번 문제 보자. 자, 뭘 구하래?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얼마니라고 물어본 거지. 그렇지. 자, 저놈을 찾고 위해서, 찾기 위해서 위에 있는 저 식을 좀 변형을 좀 시킬 거야. 알겠지? 어떻게 변형시킬 거냐면 이렇게 시킬 거야. x 플러스 일은 루트 삼이라고 바꿀 거야. 즉, 뭔 소리냐면 마이너스 일을 넘길 거야. 그 다음에는 제곱을 찾기 위해서 뭐 할 거야? 양변을 제곱하실 겁니다. 양변을 뭐 할 거라고? 제곱. 그러면 앞에 있는 이 식 자체가 x 제곱으로 식이 바뀌어버리는 거지. 되셨어요? 그 x 제곱을 바꿔볼까? 얼마 되니? 전체 제곱이죠? 이렇게 되시겠죠. 그럼 넘길까요? 그럼 얼마 됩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얼마? 영. 첫 번째 거가 답은 얼마 됩니까? 영이 되셔야 되겠죠. 됐다. 음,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보니까 뭐라? x 삼승에 삼승에 플러스 얼마? 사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자, 요렇게 답을 하나 만들어냈네. 근데 여기 보세요. x의 몇 차죠? 음, 삼 차. x에 대한 몇 차? 삼 차. 삼 차니까 어떻게 하죠? 제, 여기다가 x를 곱해버리자. 그래서 x, 양변에 x를 곱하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얼마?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는 여기다가 x를 곱해봤자 영이 되실 거니까 요렇게 쓰실 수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식을 이제 뭐 할 거야? 요 식을 찾으려고 하는데 요게 값이 나왔잖아? 그래서 요 식하고 똑같은 놈을 하나 만들 거야. 밑에다가 어떻게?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자, 잘 보세요. 여기 있는 것은 얘예요. 근데 위에 식하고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엑스 제곱밖에 없잖아. 원래 사엑스 제곱인데. 그러니까 이엑스 제곱을 더해주는 거지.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엑스. 근데 여기는 삼 엑스니까 더하기 오엑스를 하면 지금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왜 이렇게 했느냐? 얘가 영이거든. 이해됐니, 안 됐니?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거를 찾을 때 다 찾으면 안 돼. 여기서 불필요하게 영으로 떨어지는 거 다 빼버리고 남는 것만 쓰자는 얘기지. 그럼 난 얘만 계산하면 되거든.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위에 거 봅시다. 위에 거. 얘가 영이죠. 여기다 두 배 시켜보자. 그러면 두 배를 시키면 얼마 돼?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거든. 또 얘를 이용해서 얘를 좀 단순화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 중에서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엑스에 마이너스 사에다가 위에 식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 더하기 x 한번 해주고 더하기 일 한번 해보주면 된다. 근데 얘가 얼마라고? 영. 그럼 너희들은 이것만 찾으면 돼.
궁극적으로 얘를 찾으려고 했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영이 되는 꼴을 찾아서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럼 나는 지금 뭐만 찾으면 돼? x 플러스 일. x가 뭐야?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거기다 더하기 일을 하래잖아. 따라 답은 얼마 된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 되셨습니까? 그래서 사 번에 이 번 문제 참 좋은 겁니다. 꼭 기억해놓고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 번 갑시다. <clears throat> 오 번 볼게요. <clears throat> x제곱. 그 다음에 이거 못 푸는 인간들 좀 많아. 자, 잘 보자 이제. 자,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문제 보세요. 얘는 이 차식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떤 꼬라지냐면 x 플러스 x분의 일을 이용하는 그런 놈들이 지금 나와 있는 거야. 자, 첫 번째 일 번 보자. 일 번 보니까 지금 뭐라고 돼 있어? 왜 빨간색이냐? 몰라? <clears throat> 오랜만에 영상 트니까 참 긴장되네. 왜 이렇게 웃어? 선생님 유튜브 찍은 것만 해도 몇, 몇백 개 돼요 지금. 이거 구하라고 하죠. 지금 얘네들 구하라고 하잖아요. 그치? 근데 눈에 보이는 대로 문제 풀면 야, 하루 종일 풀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자고? 좀 바꿔서 문제 풀자고 했지. 그치? 그러니까 니네들 답지처럼 문제 풀고 있으면 하루 종일 풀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고 했어? 이거 등식이잖아. 양변에 x로 나눠도 된다 안 된다? 이 문제 나와. 이 문제 잘 나와. 이 문제. 알겠니? 어, 기본 문제지만 잘 나온 문제니까 꼭 기억해놔야지. 이거 어떻게 하면 돼? x로 나눠. 그럼 얼마 돼? x 플러스 삼 플러스 x분의 일은 영. 그러니까 식은 x 플러스 x분의 일은 얼마 된 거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그치? 그 다음 내가 뭐 하자고 했어? 내가 응, 손톱 그만 보고. 자, 여기 보자. 너 네 이름 나갔다 오게. 그치? 응, 어머니한테 내가 보여줄 거야, 내가. 응? 자, 그럼 얼마 돼? 얘를 A라고 치환하라고 했잖아. 이거 뭐라고 치환하라고 했어? B. 그럼 가면 얼마 돼? A 플러스 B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입니다. 야, 에이비 얼마라고 했어? 에이비. 에이비 얼마야? 에이비 얼마야? 이걸 고민하고 있는 너희들이 웃겨, 지금. 야, 이게 A라고, 이게 B라고, 에이비 얼마냐고.
헐. 삼?
X는
삼이요?
네.
이분의 일? 야, 이게 X, 이게 A라고, 이게 B라고 두 개 곱하라고. X 곱하기 X분의 일이 얼마야? 일이잖아.
아니, 하필 계속
뭔 개수야? 이해된다, 안 된다? 에이비 일이야, 일. 얘들아, 다시 봐. 치환이 뭐야? A가 뭐라고 치환했어? A를. X를 뭐라고 치환했지? A. 다시 다 같이 대답해. 알겠니? 자, X를 뭐라고 치환했지? A. 대답 안 하는 인간들 뭐야? X를 뭐라고 치환했지?
A.
A. 여기 보세요. X분의 일을 뭐로 치환했지?
A.
하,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아, 화가 난다. 화가 나. 아, 자. 야, 거기 안 보여? X를 뭐라고 치환했지?
A.
A. X분의 일은 P. P. 두 개 곱하면 얼마? 두 개 곱하면 얼마? 다시 두 개 곱하면 얼마? 왜 대답 안 해? 했다고? 응? 목소리가 안 들려. 다시. 이거 두 개 더한 놈 삼이라, 마이너스 삼이라 줬잖아. 그치? 왜냐면 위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하고 얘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A라고 치환, B라고 치환, A라고 치환, B라고 치환, A 더하기 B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얘하고 얘 곱하면 얼마냐? 얘하고 얘 곱하면 얼마냐? 예, 다 같이 니네 대답해야 돼. 알겠니? 어, 다른 시간하고 다르게 수학 시간 대답 안 하면 머릿속에 인지를 못해. 머리가 인지를 해야 대가리가 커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치? 어, 나는 조숙한 사람이에요. 어, 절대 대답 그렇게, 어, 상스럽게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그럼 대학교 못 간다. 집중해라. 음, 고삼도 대답하는데 니들이 뭐라고 대답을 안 해. 집중. 이거 뭐라고? 에이, 이거 뭐라고?
B.
넘어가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 이거 치환을 바로 바꿔야 돼. 이거, 이거 얼마? 이거 A지. 이게 B지. 두 개 곱하면 뭐라고? 일. 이걸 니네들이 계속 해야 돼. 이게 대답을 안 하고 있으니까 한번 눈가리를 보고 끝이야. 그러니까 자꾸 치환을 못 한다고 지금. 알겠니? 그럼 뭐야? 이 새끼 뭐니? 이거 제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놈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아니냐 지금.
됐어, 안 됐어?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떻게 계산해? A 플러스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면 되잖아. 그치? 구에서 이 빼면 되니까 답 칠. 됐다, 안 됐다? 이 새끼 어떻게 한다고? 이거 뭐냐? A의 몇 승? 삼 승 플러스 B의 삼 승이잖아. 그치? 어, 주민혁이 잘할걸? 자, A 삼 승 플러스 B 삼 승 계산공식 불러봐.
A 더하기 B 더하기 자 가로 아니 제로 아니 그
네, 제가 할게요. 네, 네. 뭐 시켜도 못해, 진짜. 아유. 이렇게 되죠. 이거는 필수, 이건 필수라고 했다. 이건 필수. 그치? 이거는 니네들 선생님 문제 풀 때마다 계속 나오잖아. 그치? 그거 뭐래? A 플러스 A 삼승 플러스 B 삼승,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이거 계속 나오잖아. 그럼 뭐야 돼? 앞에 있는 모양 본 더하기 가지고 와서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 뿔마뿔 부호 신경 쓰고 부호 번갈아 가면서 간다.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래 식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이게 얼마야? 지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십칠이겠고 일이겠고 마이너스 플러스 구가 되네. 따라서 얼마? 마이너스 십팔 쓰시면 되겠죠. 얘는 뭐냐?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A 사승 플러스 B 사승이잖아. 그치? 이거 어떻게 만들어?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의 A제곱 B제곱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 안 그래? 얘가 이해 된다 안 된다? 이거 사승, 사승 플러스 이 A제곱 B제곱인데 그것만 빠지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 얼마야? 이건 이미 위에서 구했거든. 얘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얘 칠이잖아. 사십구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에, 야, 이거는 바꿔봐. 이거 바꿔봐. 어떻게 돼? 이거 A제곱 B제곱은 뭐하고 똑같냐? 에이비의 제곱하고 똑같은 거야. 따라서 에이비가 뭐였어? 지금 일이잖아. 제곱해봤자 일이야. 따라서 이 뺄 거니까 답은 얼마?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요. 됐다. 이해됐니 안 됐니? 넘어가. 자, 육 번 가겠습니다. 시험 기간은 제가 질문 받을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좀 부족해져요. 그래서 영상 찍어놓고 계속 테스트 보겠다는 거예요. 영상이 있으니까 테스트를 계속 보실 수 있고, 안 되면 계속 영상 보기 시킬 거니까. 아시겠죠? 육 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앞에 위에 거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x 마이너스 y가 나왔거든요. 이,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이 얼마라고 했어? 십. 그런데 잘 봐.
지금 밑에 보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나와 있지. 그치? 그러면 항상 보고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에서 제 포인트는 두 양수 x, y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x값과 y값은 둘 다 양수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자. 밑에 지금 뭐 구하라고 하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찾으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찾으라고 했어요. 두 놈의 공통적으로 x 플러스 y와 엑스와이를 잘 알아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거든요. 항상 기억해놔. 쟤네들 문제 풀기 위해서는 무조건 더하기 곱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를 쌍으로 알고 있어야 돼. 세트로. 더하기하고 곱하기 또는 빼기하고 곱하기를 알아야지만 문제 풀 수 있는 거야. 지금 빼기를 알고 있지. 근데 얘네들은 x 플러스 y가 얼마인지 엑스와이가 얼마인지 이런 세트를 알고 있어야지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맨 앞줄에 지금 써져 있어. 뭐라고? 두 양수 엑스와이란 포인트를 말해줬거든. 그러면 x 더하기 y가 뭐니? 양수니 음수니? 양, 당연히 양수지. 이런 말들을 읽고 가야 돼. 왜냐하면 자, 우선 봅시다. 여기서 지금 뭘 찾아내셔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 한번 볼게요. 어떻게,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x, y 주어진 식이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세 배 엑스와이를 하면 얘가 되는 거야. 왜냐하면 여기 생각을 해보세요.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주어진 조건은 플러스 엑스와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없어지고 뭐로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사라지면서 플러스 엑스와이가 되려면 이 식에다가 플러스 삼엑스와이를 해주면 얘가 된다는 거야. 이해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얘가 지금 제곱이 사가 되실 거고 사 더하기 삼엑스와이가 십이 될 거니, 아이 누구나 이건 이라고 바로 알 수 있겠지. 됐다. 자, 두 번째 가자. 자, 얘가 지금 현재 이라고 해서 내가 답을 하나 찾았는데 문제는 얘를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몰라. 맞아요? 뭐 이거는 몰라도 상관없어. 이거 이용해서 문제 푸시면 뭐 알 수 있지만 여기는 무조건 더하기를 알고 계셔야 되거든요. 그쵸? 얘는 뭐 두 가지 문제 풀 수 있으니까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로 하던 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라고 하던 상관없죠. 따라서 얘는 구할 수 있어 지금 현재. 근데 얘는 못 구해. 왜냐하면 얘 식 자체가 뭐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라는 식에다 갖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지금 무조건 플러스를 알고 있어야지만 문제 풀 수 있거든. 그렇지. 그 플러스를 찾아내셔야죠. 어떻게 찾아? 여기 있는 거 다시 두죠. 자, 가자. 어떻게 하냐면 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 엑스와이를 하면 얼마 되죠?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되는 거 이해된다, 안 된다? 그치? 제곱이 됐지만 얘는 계산된 결과는 플러스만 나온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엑스와이가 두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맞아? 양수 두 개 더한데 당연히 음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지. 왜? 제곱 사라지면서 뿔만 생길 거야. 마이너스도 나올 거라고. 하지만 계산된 결과는 마이너스 쓰지 않고 플러스를 쓸 거라고. 왜? 실제로 x하고 y는 둘 다 양수라 했기 때문에 음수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되셨어요? 됐냐? 오케이. 자, 가자. 그러면 사 플러스 여기 이니까 팔이죠. 십이. x 플러스 y의 제곱이 십이야. 그러면 x 플러스 y 값은 얼마 되니? 이 루트 삼이죠. 이거를 십이라고 쓰면 골치 아프다. 이거 얼마라고? 이 루트 삼 나오네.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요렇게 이거 풀라고 지금까지 온 거야. 여기까지 됐니? 자, 이제 문제 풀러 가자. 지울게요. 자, 이거 얼마야? 이거 여기 나와 있지? 요거, 요거부터 계산할까? 사에서 더하기 사 따라서 얼마? 팔. 맞니? 아니면 요건 얼마 돼? x 플러스 y가 제곱이 얼마? 아까 십이었으니까 십이에서 엑스와이가 이니까 사를 빼니까 팔. 이해됐다? 어떻게 계산하셔도 상관없죠? 밑에 거 갑니다. 자, x 플러스 y가 이 루트 삼이니까 자, 제곱 한번 시켜볼까? 세제곱이죠. 이 루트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에 왜 엑스와이가 이였으니까 여기다 얼마? 이 루트 삼 이렇게 곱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세제곱, 얘도 세제곱 팔에다가 얼마? 삼 루트 삼 곱하죠. 빼기 십이 루트 삼을 뺄 거니까 이십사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십이 루트 삼. 이거 아직 빼기 안 되는 건 돼 있다. 십이 루트 삼이죠. 이해됐습니까? 다음, 다음 문제 봅시다. 칠 번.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면체 오에이비씨. 자, 사면체 나왔다. 오에이비씨. 문제 푸는데 시간 좀 걸리겠는데 시간이 이십칠 분이 안 났네. 자, 잠깐 끊어놓고 칠 번부터 다시 풀게요. 아시겠죠?